여러분 안녕하세요. 스카이멀티입니다. 많이 기다리셨죠? 오늘은 9인승 KA4 카니발의 시공 내역인데요. 무려 홍천에서 오신 손님이셨습니다. 하나하나 살펴보고 시트를 탈착할 수 있는 차박 레일까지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루프 박스인데요. 최신 모델인 랜드마스타플러스 모델을 장착했습니다. 하이리무진과의 싱크로율이 99%나 돼서 실속적인 수납 역할과 더불어 차량의 고급스러움을 한껏 높여줄 수 있습니다. 앞과 옆, 뒷모습까지 차량의 도장 색상과의 일체감도 완벽한 모습이고요. 세련된 자태를 뽐내고 있습니다. 내부도 엄청난데요. 고급스러운 버건디 색상이고 용량도 기존의 610리터에서 100리터가 추가돼서 무려 710리터의 적재 용량을 갖췄습니다. 또한 어닝 탑재까지 가능한 루프 박스라서 추후에 어닝을 달고 싶다 하시면 언제든지 달 수 있겠죠. 다음으로 시공한 것은 차박 레일입니다. 차박 레일 시공을 하려면 시트를 전부 탈거한 후에 시공을 해야 하기 때문에 보통 프리미엄 장판까지 이렇게 같이 시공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기존의 바닥은 부직포 재질로 오염이 되기 쉽고 청소하기가 어려운데요. 이렇게 프리미엄 장판으로 바꾸게 되면 청소하기가 용이하고 차박할 때도 더욱 아늑하기도 하고 이 프리미엄 장판 자체에 신슐레이트까지 부착이 되어 있어서 방진 기능까지 더해지게 됩니다. 이렇게 차박 레일이 시공이 되었는데요. 차박 레일도 종류가 몇 가지가 있습니다. 그 중에 3열 시트를 탈착할 수 있는 시트 탈착 차박 레일을 시공하셨습니다. 시트를 원할 때 뺐다가 필요할 때 다시 이렇게 홈 뚜껑을 열어서 편하게 탈부착을 하실 수 있습니다. 기존의 레일은 기본적으로 이런 구조로 레일이 되어 있기 때문에 2열이 움직일 수 있는 범위가 한정되어 있고 3열이 역시 움직일 수 있는 범위가 한정되어 있어서 뒤 공간에서 차박을 할 수가 없는데 2열을 앞으로 쭉 당기시고 3열은 탈착을 해서 최대 185cm까지 공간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차박을 할 수 있는 거죠. 이번 손님은 여기에 차박용 매트로 선택하셨는데요. 이렇게 평상시에는 발 받침대로 사용하다가 차박용 매트를 깔 일이 있을 때 이런 식으로 안에 있는 매트들을 빼서 편하고 프라이빗하게 휴식을 취할 수 있습니다. 마무리는 메이튼 사이드 스텝으로 했습니다. 남녀노소 편하게 차량을 오르고 내릴 수 있고 루프 박스를 설치하신 분들은 이 사이드 스텝에 올라서 짐을 빼고 넣기도 용이해서 많이들 설치를 하십니다. 각 제품들의 금액은 더보기란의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실 수 있고 유선전화 1566-8283으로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드리고 있습니다. 7인승, 9인승마다 다르고 올뉴, 더뉴, KA4마다 다르기 때문에 자세한 거는 전화 주시면 상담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